죽음을 앞둔 이어령의 마지막 메시지. 그는 우리에게 무엇을 남겼을까? 죽음을 앞둔 순간 당신은 무엇을 남기고 싶습니까? 한국 최고의 지성인 이어령 작가. 그는 생애 마지막까지 집필을 멈추지 않았고 죽음을 준비하며 우리에게 깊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지성에서 영성으로라는 그의 마지막 여정. 그는 무엇을 깨달았고 우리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어령 작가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를 통해 인생 후반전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고민해보려 합니다. 일. 죽음을 앞두고도 나는 배운다. 이어령은 암투병 중에도 끝까지 배우고 깨닫고 쓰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배움을 멈추면 안 된다. 배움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완성하는 과정이다. 우리는 종종 나이가 들면 배움의 시간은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어령은 팔십 대, 구십 대에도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며 배웠습니다. 심지어 암 투병 중에도 새로운 언어를 공부했고 종교와 철학을 탐구하며 영성에 대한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그는 배움이 단순히 머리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독서를 하며 세상의 흐름을 파악하고 자신이 몰랐던 세계를 알아가려고 노력했습니다. 단순히 학문적인 배움이 아니라 삶을 이해하고 죽음을 받아들이는 과정 또한 하나의 배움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가 남긴 글과 인터뷰를 살펴보면 그의 배움에 대한 태도가 얼마나 진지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배움은 생명이 끝나는 순간까지 계속되어야 한다고 말하며 죽음을 앞둔 시점에서도 여전히 탐구하고 연구했습니다. 단순히 책을 읽는 것을 넘어 배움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삶의 의미를 찾으려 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배웁니다. 하지만 배움이 멈추는 순간 우리의 삶도 정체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새로운 지식을 탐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을 넓히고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는 것이 진정한 배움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에게 배움이란 단순한 학문이 아니라 세상을 살아가는 태도였습니다.
그는 말년에 스스로 배움을 열린 마음으로 삶을 받아들이는 과정이라고 정의했습니다. 배움이 단순한 지식 습득이 아니라 세상을 이해하고 관계를 맺고 새로운 경험을 통해 자신을 확장해 나가는 과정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배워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 배우는 것을 즐기고 그것이 자신을 성장시키는 과정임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역시 배움을 삶의 중심에 두어야 합니다. 배우는 것은 책을 읽는 것만이 아닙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다른 문화를 경험하고 과거의 실수를 되돌아보며 교훈을 얻는 것 역시 배움입니다. 이어령이 강조한 것은 이러한 삶의 배움이었습니다. 배우는 사람은 늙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배우며 성장하는 것이야말로 의미 있는 삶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이어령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를 배우라고 조언합니다. 더 넓은 시야를 갖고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새로운 경험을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는 배움은 자신을 넘어서는 과정이다 라고 말하며 자기중심적인 사고에서 벗어나 더 큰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가 남긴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죽음을 앞둔 순간까지도 배움을 멈추지 말라는 것. 배움을 통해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죽음조차 새로운 배움의 과정으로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가르침을 통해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배우며 성장할 수 있다는 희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지성에서 영성으로, 물질을 넘어선 가치를 찾다. 이어령은 한때 대한민국 최고의 지성인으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말년에 지성만으로는 인생을 완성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평생 글을 쓰고 논리를 쌓고 학문을 연구하며 지성을 쌓아왔다. 하지만 말년에 깨달았다. 지성만으로는 삶의 마지막을 채울 수 없다는 것을. 그는 지성에서 영성으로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했습니다. 즉, 논리와 이성뿐만 아니라 영적인 가치, 마음의 평온, 인간 본질에 대한 탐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지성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도구지만 마지막 순간에는 마음의 평안과 사랑, 영적인 깨달음이 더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종교를 떠나 삶을 좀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영성에 대한 고민을 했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마음의 평안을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그가 강조한 영성이란 특정 종교의 교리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고 삶을 이해하는 태도를 의미했습니다. 삶의 본질을 깨닫고 내가 존재하는 의미를 탐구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과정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세 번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삶을 준비하는 또 다른 방식. 이어령은 죽음을 앞두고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죽음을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차원으로의 이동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나는 죽음을 준비하며 두려움이 아닌 설렘을 느낀다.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세계로 가는 것이니까. 그는 삶의 마지막까지 죽음에 대해 깊이 탐구했고 죽음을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스스로 죽음을 준비하는 과정을 겪었고 이를 통해 우리에게 더 깊은 가르침을 남겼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그는 자신의 삶을 정리하고 주변 사람들과 작별을 준비하며 자신이 후회 없는 삶을 살았는지를 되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충만한 삶을 사는 방법이다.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죽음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준비해야 한다. 삶과 죽음은 한 줄기 선상에 있다. 네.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 이어령이 마지막까지 강조한 것은 사랑이었습니다. 그는 많은 책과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국 남는 것은 사랑뿐이다. 돈도 명예도 지식도 다 사라진다. 하지만 사랑은 남는다. 그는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가족과 친구들에게 감사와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표현하라고 말합니다. 그는 우리가 너무 바빠 사랑을 표현하지 못한 채 인생을 살아가지만 마지막 순간이 다가왔을 때 가장 후회되는 것은 사랑을 더 표현하지 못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사랑을 표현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후회 없는 삶을 사는 방법이다. 사랑을 아끼지 말고 지금 당장 표현하라. 결국 고인이 된 이어령 선생님께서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는 다음과 같을 겁니다.
죽음 앞에서도 배움을 멈추지 말라. 지성뿐만 아니라 영성을 찾아라. 도칸차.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여라. 그리고 사랑하라. 그가 떠난 지금 우리는 그의 마지막 가르침을 되새겨야 합니다. 여러분은 그의 메시지 중 어떤 것이 가장 와닿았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